네, 안녕하십니까. 대문박 장난감. 드디어 여러분, 네, 드디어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. 저희 유튜브 이벤트를 진행을 합니다. 이번 이벤트는 어떤 걸 기념해서 하는 이벤트일까요? 과연 아무 의미 없습니다. 아무 의미 없는, 네, 그냥 게릴라성 이벤트. 네, 미니언즈 떼샷을 기념한다고나 할까요? 네, 여러분들 지금 앞에 보이시는 미니언즈 2탄, 네, 2탄 총 5개, 한 세트, 한 세트? 아니, 아니 돼요. 네, 두 세트, 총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물론 오픈되어져 있는, 네, 상품은 아니고요. 네, 새 상품으로 제가 세트를 준비를 했습니다. 네, 분량까지 확인을 했으니까요. 네, 믿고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총 보시면, 네, 한번, 자, 요렇게 5개가 한 세트고요. 그리고 밑에 또 한 세트. 네, 요렇게 총 두 세트입니다. 두 세트. 네, 두 세트를 총, 그러니까 총 두 분이죠. 한 세트씩 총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주일 동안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8월 12일부터 19일까지, 네, 받도록 하겠고요. 네, 이 이벤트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참여하신다고 앞에 참여합니다라고 꼭 붙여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메일 주소 안 적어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메일 주소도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지금 3차 이벤트였나요? 4차 이벤트에 메일 주소를 안 적어주셔가지고 지금 아직도 발송이 안 되는 상품이 한 두 가지가 있거든요. 네, 꼭, 네, 메일 주소 적어주시고 참여한다고 꼭 적어주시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참여합니다. 메일 주소 적어주시고, 네, 이렇게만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많은 분들 참여 기대하면서, 네, 제가 어렵게 구해온, 네, 2차 미니언즈 2차, 네, 세트 두 분께 드리는 이벤트, 네, 또 이벤트를 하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면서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. 네, 두서없이 이렇게 저렇게 많이 얘기를 했는데요. 많은 분들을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네, 그럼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뿅.